사월 칠일 목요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사순절 가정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옆 사람과 평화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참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자랑합시다. 우리의 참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자랑합시다. 오늘 밤에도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일 절과 사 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오늘 가정에서 읽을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입니다. 본문 중에서 주제 말씀인 십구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아무리 좋은 재료를 가지고 깨끗한 조리 방법을 거쳐서 누구나 감탄할 만한 음식을 만들었어도 그것을 담는 그릇이 깨끗하게 닦여 있지 않았다면 문제가 생길 겁니다.
음식과 그릇이 닿는 순간 그동안의 모든 노력이 물거품처럼 사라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맛있는 음식을 정말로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깨끗한 그릇이 필요합니다. 즉, 우리에게 아무리 좋은 가르침과 고매한 가치관이 전달되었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릇, 우리의 마음이 그것을 받아들일 만한 상태가 되지 않는다면 동일하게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석 같은 말씀이 우리에게 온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가득 차 있다면 결코 우리를 통해 말씀이라는 씨앗이 열매로까지 자라나지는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더 좋은 능력을 구하고 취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더욱 깨끗한 마음을 갖고자 부단히 애쓰는 것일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의 가르침에 놀라고 그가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청사진에 감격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에는 어린아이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당시의 어린아이들은 모인 사람의 숫자를 세는 데에서조차 제외되었을 만큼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 장정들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기 위해 모이는 것에 대해서 당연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오늘 본문에는 어떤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오면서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아이들도 비록 아직은 어리지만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용기를 내어서 앞에 섰었죠. 그런데 오히려 제자들이 그 앞을 가로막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린아이가 어떻게 예수님 앞에 설 수 있겠냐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장 가까이서 가장 정확하게 배운다고 자부해왔던 제자들이었지만 그들 또한 사회적인 편견과 선입견 사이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이는 당시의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할 만큼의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천국을 소유하는 것은 인생 최고의 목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을 만큼 모두가 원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고 자신을 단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깝게 느껴지지도 보이지도 않았죠. 이 간격을 좁히기 위해서 평생을 노력했지만 차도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이자 유대인의 지도자였던 니고데모 또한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예수님을 밤에 몰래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그 모두가 열렬하게 입성하고 싶어 했던 천국이 이 보잘것없는 어린아이들의 것이고 그들이 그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 말이 당시에 나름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고 생각하는 장정들, 그 중에서도 가장 으뜸이라고 생각했던 서기관 바리새인들에게는 충격적인 이야기로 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이 예수님과 가장 가깝다고 여겼던 제자들에게도 동일한 충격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었던 걸까요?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되어야 하는데 이미 장성한 그들이 어떻게 어린아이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하신 말씀과 비슷한 의도로 하셨던 말씀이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파송하셨던 전도자 칠십 인이 그야말로 대성공을 거두고 다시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기뻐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님 또한 기뻐하시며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라는 말씀으로 화답하셨죠. 그렇게 멋진 귀환과 격려가 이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이 또한 무슨 말일까요? 능력을 가졌다는 것보다 그 능력을 발휘했다는 사실보다 그 능력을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그분의 품 안에 있다는 사실을 더 큰 자랑으로 여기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실제로 귀신을 항복시킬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능력이고 그 원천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능력이었습니다. 귀신들이 굴복한 것은 그 칠십 인의 전도자 때문이 아니라 그들 배후에 있는, 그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혼자 일하시지 않고 그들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그들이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순전한 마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씀 이후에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그들이 전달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지혜와 슬기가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능력이 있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였기 때문, 즉 그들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능력을 담을 깨끗한 그릇을 가진 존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의 말씀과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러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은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믿는 자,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자를 사용하신다. 이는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내 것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모든 능력은 물거품처럼 사라진다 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동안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아름다운 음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음식을 우리라는 그릇에 담기를 원하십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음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을 담을 나의 마음이란 그릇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아가 너무 장성하여 어른처럼 되어버렸다면 다시 유순한 마음으로 순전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다듬는 일이 필요합니다. 이 사순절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회복되는, 나의 그릇을 다시 한번 깨끗한 그릇으로 닦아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받고 세상 가운데 전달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이 사순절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깨끗한 그릇으로 닦여지는 시간, 어린아이의 마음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도록. 다음으로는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새롭게 출범한 정부의 기틀이 안정적이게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섬기는 이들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